사무라이들을 참교육하고 휴식 중인 카이도를 찾아온 빅맘.
随分と血生臭い光景だね。
동맹을 맺은 상황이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ニコ・ロビンは生かしておけよ。
お前んとこの三つ目族。
プリンかどうだか。
이어 와노쿠니를 본격적인 군사국가로 만들려는 자신의 계획을 말해주는 카이도였고,
いい都になるぜ。
그딴 건 관심 없고
ロード・ポーネグリフはそこにねえのかい？
와노쿠니에 숨겨진 로드 포네그리프의 위치가 더 궁금했던 빅맘이었죠.
恩賞出すのが早すぎるだろう。
見くびるな。俺はお前を今でも弟のように思ってんだよ。
이에 발끈하는 카이도에게 지난 과거를 들먹이는데,
ロックスが滅びたあの日、ゴッドバレーで。
삼십팔 년 전 갓벨리에서 이완코브로부터 환수종 악마의 열매를 빼앗은 뒤
おっと危ない。
당시 록스 해적단 막내인 카이도에게 양보했던 빅맘이었고,
どこ行ったカイドウ。ふざけんなあの野郎。
록스 해적단이 괴멸하자 그대로 먹튀해버린 카이도였는데,
ウオウオの実の幻獣種をくれてやったんだ。恩は一生だぞカイドウ。
친했던 누나의 갑작스러운 과거 얘기에 당황한 용버지.
まんままんま。
이에 곧바로 대화 주제를 바꾸며 동맹의 목적을 되새겨주는 카이도였죠.
話は手に入れてからだ。
ワンピースをな。
ワンピースをな。